우리 숲을 지나가다가 엉금 엉금 나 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 악어떼
크게. 옳지. 친구 되어서. 가을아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망한 거는 지금 이가을이야. 이가을 좀 봐봐. 잠깐 얘기하는 곳에 손 떨어져. 내, 내가 잠깐 방심하고 이거 먹고 있는 거 소리 듣고서 여보한테 얘기했는데 곳에.
이걸
이거 이거 먹어. 아, 암, 암. 이가을.
이걸
에? <laughs> 앙! 완전 잠들지 않았다.
<laughs> 이걸
이가을. 아! 어, 과자 떨어진 엄마가 먹어야겠다. 망한 건 이가을이라고.
그러네. 어, 선생님!
이가을 잘 잤어? 달 떴다, 가을아. 하늘에.
어디? 어, 그러네?
내 옆에
어, 가을이 옆에 달 떴어.
왜 왜 따라와?
뭐라고?
왜 자꾸 따라오니?
아, 네 살이야. 소망반이야.
싫어.
찍는다. 거기 딱 서 있어.
빨리 와.
어, 일로 와, 가을이. 일로 와. 가을아, 일로 와. 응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, 이가을 여기. 이가을 말라. 아, 예뻐. 이가을. Ta xuống. Tao mà nhảy xuống quả này là giò ta.
와! 밍크.
핑크, 저 귀여워.
하나, 둘, 셋.
네, 점프.
점. 오! 미끄러졌어. 어, 여기 봤잖아. 이렇게 하고 먹어야지. 접시에 받치고 먹어. 간을.